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이십일 대 대통령 사전투표가 있는 날이군요. 그래서 소중한 한 표를 자 던지기 위해서 지금 부암동 소재 롯데마트 뒤 행정복지자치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자, 행정복지자치센터는 조금 높은 데 있어 가지고 오래간만에 <laughs> 걸어 올라가니까 숨이 차네요. 그렇지만 국민의 소중한 한 표를 던지기 위해서 가보겠습니다. 사전투표하러. 자, 여기가 행정복지자치센터인데, 자, 여기 가서 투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산 롯데마트 뒤에 있습니다. 부암 제일 사전투표소네요. 자, 행정복지자치센터 안에 들어왔습니다. 사전투표하러. 부암동 행정복지센터 와서 사전투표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럼 가게로 출발합니다. 여러분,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 이세번 오늘 오월 이십구일 날 자, 부암동 행정복지자치센터에 와서 투표를 마쳤습니다. 마치고 국민의 소중한 주권 행사 한 표를 선택한 분한테 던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이십일 대 대통령 투표 날에는 꼭 전원 참석해서 소중한 주권 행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를 마치고 가는 발걸음이 상쾌하게 신바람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부산 롯데마트 부암점, 부암점 뒤쪽입니다. 뒤쪽에 걸어서 원조 가야밀면 시민공원 본점 일터로 한번 갈게요. 여러분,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우리 후세에 물려줄 영광된 조국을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투표해서 진정한 대통령을 한 분을 뽑읍시다, 여러분. 자, 뭐 정당을 초월해서 자기가 선택해서 대한민국 국정 운영을 잘 수행할 수 있는 분을 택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월 이십구일 오늘 사전투표 날인데 제가 투표를 방금 끝냈는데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네요. 아, 그래, 투표 그 프로테지가 많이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사전투표도 많이 해주고 정투표에서도 불참하지 마시고 투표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착한 요리사는 요리에 또 열심히 해야 안 되겠습니까? 선거를 마쳤으니까. 아, 오늘 출근하러 시민들이 지금 이른 시간이지만 많이 회사로 가고 있네요. 일터로. 여러분, 대한민국은 진짜 좋은 나라입니다. 이 횡단보도에 어른께서도 이렇게 나와서 교통을 아침에 해주시고, 자, 어린이 보호구역이지만은 우리 모두 신호를 지켜서 안전한 교통문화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여기는 일성 아파트 시민부설 주차장이 지금 밑에 있고, 더블유 스퀘어 웨딩홀, 더 파티 뷔페, 볼링센터, 헬스클럽, 골프존이 있는 그런 대형 건물입니다. 지하 칠 층까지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는 지하 이 층에 항상 주차를 대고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건물이 에스케이텔레콤 부암사옥입니다. 부암사옥이고 사전투표를 마치고 가는 발걸음이 너무나 가볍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도 온도도 올라가고 화창하고 원조 가야밀면 시민공원 본점에 손님이 인산인해 물결칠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바로 가서 십이수 완박 방송을 마치고 요리 준비 열심히 하겠습니다. 요리사는 요리 준비 열심히, 정치인들은 국민의 삶을 개선해 주셔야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방송 오월 이십구일 사전투표 방송 마치겠습니다. 햇살이 따스하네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셉이었습니다.